안녕, 아이린이에요. 오늘은 어, 오랜만에 만들기, 천사 만들기 클레이 시작해볼게요. 안에 들어있는 건 클레이 네 종류, 그리고 칼, 그리고 날개에 붙이는 반짝이가, 어, 그리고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어, 먼저 저는 살색이 없기 때문에 하얀색으로 얼굴을 만들어 줄게요. 어, 이거 말고 이걸로, 여기 안에 있는 거 다른 클레이로 하얀색. 이게 오늘 산 거라서 딱딱해요. 자, 이렇게 클레이, 클레이가 이렇게 쭉 눌러놔요. 자, 동그랗게 그리고 좀 올려주시고요. 어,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음, 눈, 코, 입, 볼을 사진과 같이 붙이세요. 자, 핑크하고 빨강하고, 어, 저는 하양이기 때문에 하양으로 말할게요. 하양이하고 검은하고 눈, 어, 하양이 또 필요하네. 여기 빨간색. 자, 검은색이 눈이, 검은색 눈이 없어서 뭔가 이상하지만 눈, 코, 입 만들었고요. 귀는 없어요. 귀 만들 재료가 없어요. 이제 머리카락 만들게요. 머리카락. 자, 여기 이렇게 앞머리 붙였고요. 이제 뒷머리만 붙여줄게요. 자, 여기 이렇게 만들었고요. 귀 좀 바꿨어, 이상해서. 그리고 뒷머리도 해줬고요. 여기 옆에가 포인트. 그리고 어, 이번에는 뭘 만들어야 되지? 어, 눈, 코, 입 만들었고 머리카락 다 만들었고, 또 이제 옷을 만들어야 될 하려고 하네요. 옷. 옷을 이번엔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몸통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다가 꽃을 어, 해줄 건데요. 꽃 만드는 방법 알아볼게요. 이렇게 길쭉하게 만들어서 돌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를, 어, 여기를 꼭꼭 눌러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싹둑 잘라주시면 이렇게 완성된대요. 그럼 저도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장미도 만들어줬고요. 머리가 이상해서 뒷머리 더 길게 만들어줬어요. 이번에는 이렇게 날개 해줄게요. 이번엔 여기로 하면 되겠네요. 길이가 다른, 다른 줄 모양 다섯 개, 다섯 개 만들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한번 봐보세요. 자, 이제, 어, 이렇게 된 날개를, 어, 천사한테 붙여볼게요. 짠! 이렇게 날개가 완성되었어요. 뒤에 머리 가려지네. 자, 이로써 천사 만들기 끝! 어, 여러분한테는 삼 분 사십, 뭐, 몇 초겠지만 저한테는 한 시간이 걸렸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